본교 테니스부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교내의 유일한 테니스 코트가 철거되기 때문인데요. 본교는 불가피한 결정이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김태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본교는 작년 십일월 교내의 테니스 코트를 철거하고 학생들에게 일방적으로 통보했습니다. 코트가 철거되면 교내 테니스부는 코트가 단 하나도 남지 않기 때문에 거세게 항의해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이에 대해 교내 테니스부는 더욱 적극적으로 학교와 맞서고 있습니다.
제 문장을 외치면 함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학생 테니스 코트를 신설해달라. 하나, 학생들과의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 네, 이상으로.
어, 저희가 이번 시위를 통해서 학교 측에 좀 더 강력한 요구를 해온 상태이고, 또 이후에도 학생 테니스 코트 내면 철거에 대한 대안이 마련되지 않을 시에는 좀 더 큰 행동이나 어, 또 다른 면담을 통해서 꼭 대안을 마련해 달라고 요구할 것이고 꼭 대안을 얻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총학생회 측에서도 테니스부에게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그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형태는 학생 테니스 코트이지만 그것이 지금 이 상황이 내포하는 바는 학생 체육시설 그리고 학, 학생들의 권리 전반에 걸친 이런 것, 이런 것을 다 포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테니스 코트에 대한 제대로 된 대안을 학교 측은 내놓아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학교 측은 어느 공간이 고대 구성원에게 더 중요한지를 판단하여 공간을 관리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교육과 연구를 위한 테니스 코트 철거, 하지만 학생들을 위한 대안이 시급합니다. KUTVNews 김태광입니다.